네, 안녕하세요. 삭발 대통령 알렉스박입니다. 네, 오늘 제가 어디에 왔냐면 여기는 바로 시흥입니다. 우리 시흥 직영점 아시죠? 우리 삭발 여왕 유미 원장님이 인천 그리고 이제 시흥 직영점 맡고 계신데 얼마 전에 시흥 직영점이 리뉴얼을 했어요. 몰래카메라식으로 깜짝 방문을 지금 제가 해서 지금 모르고 있거든요. 제가 예약표를 확인했는데 손님 한 두세 분 정도 좀 계셔가지고 만나러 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여기다. 아, 지금 손님 있는 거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한번 보고. 오, 벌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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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원장님 대표님 오셨어요. 대표님! 잠깐만. 이거 거짓말이죠?
안녕, 안녕.
안녕. 헐.
뭐야. 아, 손님 계셔? 손님 계셔? 아, 둘째 수연이, 우리 막내.
안녕하세요.
네, 우리 막내.
안녕하세요. 아니, 뭐예요, 갑자기.
깜짝 카메라.
진짜 깜짝 카메라.
<laughs> 이런 대박 사건이. <laughs> 구독자분들이 혹시 진짜 이게 뭐 또 주작일까봐 오해할 수 있는데 정말 완전 리얼이어가지고 이게 정말 리얼로 오다 보니까 손님들이 다 갔어요. <laughs> 손님들이. 나는 내가 담고 싶었던 거는 시흥점 사람 많냐, 사람 많다. 그래서 예약 스케줄표를 받아서 온 건데 다 갔어. <laughs>
원장님이 계속 스케줄 좀 보여달라고, 그래서 계속 보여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 이유를 몰랐지.
시흥점, 인천점이 그렇게 바쁘다면서요.
빡세요. 네.
삭발 세자매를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시냐, 우리 유미 원장님 왜 이렇게 많이 선택해 주시냐, 이런 인터뷰를 좀 따고 싶었는데 그 그림은 못 따서 너무 아쉽다.
네, 아쉽네요.
네. 시흥점에 리뉴얼 오픈 또 했잖아요.
네.
와보지도 못하고 또 인천은 내가 또 갔었잖아. 그때 1년 전에 인천점에서 인터뷰 한번 하고 또 1년 만에 또 왔는데, 와, 그때가 언제야. 그때에 비하면 또 엄청난 또 성장을 또 이루고 했네요.
작년.
실력도 성장하고 손님도 진짜 더 많아지고. 와, 비결이 뭐예요?
기술? 서비스 마인드? 저희 서비스 가족 같은 분위기와 친절함으로 네
서비스 마인드? 아, 친절함으로 무슨 수도권 서쪽 일대를 그냥 완전 씹어먹는 두피 문신 시장 자체를 압살해가지고 그냥 다른 사람들 완전 손가락 빨게 만들고 이거 너무 그 생태계 파괴시키는 거 아니에요?
씹어 먹었죠. 죄송합니다.
월세는 내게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또 이제 경쟁에서 또 먹고 살아야 되기 때문에.
네, 먹고 살아야 되니까. 일단 손님들이 많이 찾아주시니까 실력을 보고 제주도에서도 오시고 백령도에서도 3시간씩 오시고
그래서도 오시고 1박 2일로 오세요.
백령도에서 여기 숙소 잡고 와버리는데 어떡해. 해드려야지.
열심히.
와, 이게 삭발 세자매의 그 캐릭터 때문에 가족 같은 정말 그런 것과 거기에 이 실력?
인생을 바꿔서.
지금 이 시흥점은 지금 오픈한 지 얼마나 된 거예요?
8개월 정도 된 것 같아요. 리뉴얼한 지.
와, 지금 8개월 정도 됐는데 지금 이렇게 비결을 좀 듣고 싶어요. 어떻게 이렇게 잘 되나.
일단 저희 원장님 실력이 너무 출출하기 때문에.
출출이요?
출출? <laughs> 아니요.
실력이 출출해?
<laughs> 너무 대단하시기 때문에 그 비법을 저희가 전수받아서
동생들을 또 지금 책임지고 있는 입장에서 총대를 메고 그런 감정을 좀 누르면서 항상 동생들이 생각해야 될 거는 리스크를 안고 가는 사람들은 절대 존중을 해줘야 된다.
어떻게 말하지 않아도 딱 누가 어떻게 손님을 케어하고.
옛날 1년 전과 좀 이렇게 다른 점이 있다면
제가 원래 삭발 문신 손님이 가장 많았는데 요즘에 옴므 구렛나루 만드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
가장 많았었는데, 오, 혹시 그런 비율이 어느 정도 돼요?
저희 삭발이 거의 70%?
70%?
네. 30%가 이제 여성분이나 구렛나루 만드시거나 헤어라인
남성분.
옴므나 판무가 15%, 15%?
네.
15% 정도.
삭발 70%.
네.
풀옴므 하시는, 퍼펙트 옴므 하시는 분들이
분들이 진짜 많아졌어요.
많아졌어.
진짜 좀 비중이 훨씬 많아져서
와.
이런 게 있구나라는 걸 모르셨는데 유튜브 촬영하시고.
모르셨는데 이제 좀 대중화가 되니까.
이제 저희가 계속 올리다 보니까 머리 안 밀고 할 수 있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더 많아졌어요.
1년 전과 또 바뀐 게 있다면은 우리 또 삭발 여왕 유미 원장님이 본사에 또 하루씩 또 이제 출근을 하게 돼가지고 이제는 소통하고 본사에서 또 뭘 하게 됐죠?
네. 소통하시고.
본사에서
기술부장.
기술부장을 하면서 동시에 본사에서 마스터 피니셔로 활동하면서 본사 직원들 스타터부터 레디 스타터, 뭐 미들급 피니셔들 교육하고 작업에 대한 디렉팅을 봐주시면서 본사 교육에 대해서 아카데미의 데모 원장이나 원장들에 대한 교육 이런 것까지도 맡아서 이제 포지셔닝 하고 있고, 그레이시티 아카데미에서 기술 쪽에 대한 세미나도 한 번씩 또 하시기로 하셨다면서요?
네, 맞아요. 기술 관련된 세미나 하기로 해서 이제 수강생분들도 다 모셔서 수업 한번 할 수 있게
그런 것, 직접 그런 기술 관련해서 디벨롭 할 수 있는 그런 소문이,
와,
준비 중입니다.
네,
너무 바쁘시겠어요.
네.
그런 또 좋은 상호작용이 지금 또 1년 전에 비해서 많은 지금 발전이 이루어졌고, 거기에 맞춰서 매출까지 동반 상승이 되고 손님들까지도 더 많이 찾아주시는 게 아닌가. 우리는 그레이시티잖아요. 항상 한 발 더 빠르게 고객들이 원하는 것을 준비해서 미리 완벽하게 준비해 놓는 그런 디자이너가 돼야 됩니다.
네.
네, 앞으로의 포부 한번 밝혀주시죠. 삭발 세자매.
일단 저희의 큰 장점은 가족 같은 분위기 아닙니까?
네, 그렇죠.
가족 같은 분위기여서 그런지 손님들이 이제 유튜브에서 또 궁금하셨던 점을 많이 말씀해 주시는데 저희가 추려서 영상으로 하나 만들어 갖고 이제 더 궁금하신 점 해결될 수 있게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런 거
오.
고객들에게 조금 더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컨텐츠를 만들겠다.
네.
손님분들이 이제 직접 받으시면서도 궁금해하시는 게 점점 더 많아지더라고요.
음.
실제로 받아본 손님들이 이런 게 고민인데 아직 받지 않으신 분들은 얼마나 더 고민이 많겠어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음.
삭발여왕 화이팅!
화이팅! 제가 얼마 전에 시술을 받아서 헤어라인을 받았는데 저는 어쨌든 탈모는 아니지만 저 같은 고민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음.
여성 헤어라인 M자 부분, 이마를 조금 더 좁게 만들고 싶어 하시는 분들, 이런 헤어라인 정리 같은 거 하고 싶으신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 이런 게 있다라고 하는 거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컨텐츠를 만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받아보고 느낀 점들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시흥 인천점의 삭발 세자매였고요. 네, 앞으로도 쭉 시흥 인천점 대박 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화이팅!
네, 그래서 화이팅!